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선시대 중등교육기관인 4부학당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등교육기관으로서 이 4부학당은 서울에 두었었던 중등교육기관이 되겠는데요. 조선시대의 유교교육기관으로서 들을 수 있는 게 이 초등교육에 해당되는 것은 이 서당으로부터 출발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천자문이라든지 명심보감, 동몽, 선습 등이 여기서 교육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등교육기관으로서는 이 서울에는 4부학당이 있었고요. 각 지방에는 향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선 중기 이후부터 저희 사립교육기관으로서 서원이 두어지게 되는데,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소학으로부터 시작해서 사서 오경 등을 교육을 하게 되었고요. 결국 이들이 이 과정을 거침으로써 중등교육기관에서 최고 학부로 나아가게 되는 뿐만 아니라 이 과정 속에서 당시에 관리 임용시험인 과거를 준비하는 과정이 중등교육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고 학부에 해당되는 것은 성균관이 되겠고요. 결국 이 성적 우수자들에게는 문과 초시가 면제되게 되는 특혜를 받고 이들이 대과를 지원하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서 사서 오경을 비롯한 각종 서적을 공부하던 시기가 바로 이 성균관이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시대의 학교의 기본적인 모델이 된 것은 바로 이 성균관이 되겠고요. 더불어 하나의 재래 공간으로 두었었던 것이 바로 이 문묘가 되겠죠. 이 문묘의 대성전을 기본적으로 보게 되게 되면 여기에 문선왕이라고 하는 공자와 그의 가장 중요하게 여겼었던 제자들, 증자, 안자, 맹자라고 하는 이 오현을 이곳에 모시도록 되어 있었고요. 그 외에 공문 십철이 여기 모셔져 있고요. 그 다음에 송나라 때의 육현과 더불어 우리나라의 18현이 함께 이렇게 제를 지냈었던 공간이 바로 이 대성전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대성전, 뒤쪽에는 명륜당과 그 다음에 동서재라고 하는 기숙사를 두었던 것이 기본적인 성균관의 구조가 되겠고요. 이런 구조를 향교의 경우도 그대로 따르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명륜당의 강학 공간이 해당이 된다면 지방 관학기관으로서 두었었던 것이 향교가 되겠죠. 이어 더불어 최초의 사액서원이 되게 되는 소수서원이 원래 이 백운동 서원으로부터 출발하게 되는데 조선 중기 이후부터 중요한 소위 사학으로서 자리를 잡게 되었던 것이고, 기본적인 구조는 향교와 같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교와 서원의 가장 차이점이라고 본다면 설립의 주체가 향교의 경우는 국가에서 세워졌고 개인이 세운 것이 서원이었다면 오늘날의 국공립이었고 이것은 사립학교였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주로 이 향교는 관청 근처인 데 비해서 각 지방의 명당이 자리를 잡고 있었던 것이 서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시에 이런 조선시대 교육의 기본적인 목표라고 하면 최종 목표는 결국 관리가 되는 것이었죠. 등용을 하는 것이 그 최종적인 목표가 되었고, 초등교육 과정부터 결국 문리를 깨우치기 위한, 글을 깨우치기 위한 데 집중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게 글자 한자 한자들의 의미를 잇고 이것을 스스로 깨우치는 과정을 통해서 문리를 터득하도록 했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매일 배우고 익히는 과정에서 깨달음의 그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이런 교육과정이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모두 암송을 하고 이 암송한 것을 확인하는 과정들을 하나의 테스트, 시험으로 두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조선시대의 교육과정이라는 게 고려시대를 그대로 계승을 해왔고요. 고려시대 때의 5부학당의 전통이 이어져 와서 동서남북 중에 5부가 4부학당으로 자리를 잡게 되어서 사학으로 자리 잡게 되니 중부, 동부, 남부, 서부의 학당들이 이곳이 되었고요. 실제로 이것이 지금까지 그 전통이 계속 이어져 오지는 않기 때문에 결국 그 흔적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만 전체적으로 그 위치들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으니 4부학당의 경우를 들게 되면 서학의 경우는 현재의 광화문 세종로 네거리 남쪽에 조선일보사 옆에 사학당이 존재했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 표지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대문 쪽에서는 동학이라고 하는 것이 세워져서 동학당 터가 있었다는 것을 이 표지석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옛 사진에서 이 동학당의 모습을 통해서 당시의 학교의 모습이 어떠했는가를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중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경복궁 동쪽 지역이 되겠는 동십자각 쪽에 되겠고요. 삼청동 쪽에서 내려오는 삼청동천이 이 중학 앞을 거치면서 중학천이 되겠고, 중학교라는 다리의 이름이 남아있는 그 옆에 중학이 있었다라는 것을 지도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중학당 터라고 하는 표지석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남학당은 지금 남산 한옥마을 근처에 자리를 잡고 있었던 것으로서 이 4부학당 중에 하나의 남학당 또는 남학동이라고 하는 지명이 오늘날까지 내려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중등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았었던 4부학당의 전통이 그대로 이어져 와서 저희 개화기에 세워지는 학교 애들도 바로 이런 학당이라는 명칭이 사게 되어서 1885년에 근대적인 교육의 효시를 이루었다고 하는 배재학당의 경우도 이렇게 학당이라는 명칭이 쓰여지게 되었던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인천 영화학당처럼 이 학당이라는 명칭이 세워짐으로써 이 근대화 과정 속에서 보통 교육을 지향하게 되는 중등교육기관에 붙여졌던 명칭으로 이 4부학당의 전통이 학당으로 계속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조선시대의 중등교육기관이었던 4부학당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